우고.
제가 이제 그 지인분들과 게임을 할 때 하야테님은 술을 빠는 것처럼 그렇게 저마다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오늘 할 일 다 한 다음에 술 마셔야겠다 밤에.
그만 좀 드세요. 술이 건강에 더 나빠요. 죄송한데 술 담배가.
우고. 우고.
네.
여러분들 우고가 진짜 제가 한 번만 우고가 만취한 걸 보고 싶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거든요.
바로 말 돌려버리는 하야테님 말본새 클래스 지리고요 오지고요.
근데 일본 여행 갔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진짜 <laughs> 우고 내 얘기 좀 하자.
그냥 대화할 마음이 하나도 없고요. 예, 하세요.
진짜 마탱이가 간 우고를 봤었어요. 진짜 알코올에 쩔어서 마탱이가 가버린, 진짜 마탱이가 가버린 정신이 나가버린 우고를 본 적이 있거든요.
또 각본 쓴다 또.
각본 아니고 진짜 진짜 100% 리얼입니다. 제가 항상 주작을 하기도 하고 웃긴 말도 안 되는 얘기.
그 여행 갔을 때 얘기면은 여행 갔을 때 저는 그렇게 취하지 않았어요.
예. 뭘 그렇게 안 취한 거야.
적당히 기분 좋은 정도였어요.
그게 취한 게 아닐 리가 없어. 진짜 마탱이가 갔었어 우고.
오버하지 마시고요, 하야테님. 그 말의 증언은 하야테님 혼자만의 증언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로 그렇게 마탱이가 갔었으면 다른 분들도 다 그때 와 그때 우고 미친 뭐 우고 뭐 병신이었어 이랬겠죠.
예. 아니 우고 방을 저만 갔어요.
하야테님 혼자서 지금 갑자기 검지랑 엄지 이마에 탁 올려놓고 아 우고 그때 우고 어?
아유,
오 빠피스 오 빠피스 또 이러고 있는 건데.
아유, 아유. <laughs> 우고 내가 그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고가 계속 방해를 해가지고 전화를 끊어야 될 것 같아.
예. 하야테님이 가끔 이렇게 하들갑 떨 때가 있어요.
응? 아니야 진짜야. 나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. 나 충격적인 장면 중 하나야.
하들갑은
인생에 살면서 본 여러 가지 충격적인 장면 중 하나예요. 우고가 마탱이가 가버린 거.
이 새끼 씹오바다 씹오바.
아 진짜야 진짜.
응? 제가 본인이 해파리한테 쏘여가지고 등이랑 어깨 다 쓸린 게 더 충격적이에요.
저 진짜 어깨 이거 월요일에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요, 좀 가보세요. 그게 더 충격적이지.
네.
그냥 누가 술 마시고 뭐 취해 있었던 게 뭐가 그렇게 충격이에요, 세상에.
아니. 근데 하야테가 바다 가서 긁혀 다쳤다, 어깨 다쳐왔다, 이 정도는 뭐 충분히 가능하고 놀랄 건 아니죠.
제가 설령 취했다고 한들 뭐 술병을 깨가지고 거꾸로 들고 하야테님을 위협한 것도 아니고, 응?
예. 그러진 않았어요. 누굴 위협은 안 했는데
술상을 엎어버린 것도 아니고 이사님 멱살을 잡은 것도 아니고.
그건 잡았잖아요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이사님 멱살 잡아가지고 어어 민규야 민규야 왜 그래 왜 그래 취했어 취했어 민규야 왜 그래 이러면서 저희가 다 떼놨었잖아요.
다 받아들이지 마시라고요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자, 여러분들 하야테님이 지금부터 어떤 말을 하시든 90%는 구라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절대 아니야. 아니 우고 운동을 지금 이렇게 늦게 가면 어떻게 해.
네.
아침에 일어났을 때 빠딱빠딱 준비해서 갔어야지.
미친 빨리 가야겠다. 오늘 일찍 닫는다.
그래 빨리 가 우고.
알았어요, 하야테님. 여러분, 하야테님의 말은 90%가 거짓말입니다. 그러니까 재미로 보시는 건 좋은데 적당히 재미로 피스.
우바 피스. 우고님 나가셨어요. 여러분들 설명드릴게요. 그 우고 업로드되는 영상 이따 보시고요. 이 얘기 들어보세요. 예, 마탱이가 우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내가 가끔 오빠를 떨기도 하고 재미를 위해서 그러긴 하지만 이건 진짜 100% 팩트입니다. 제가 이 얘기를 괜히 하겠어요? 100% 팩트라고? 오빠 떨고 있고 그냥 웃긴 말 할 거였으면 그냥 아 여러분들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이러고 그냥 했지. 나 진짜야. 나 진짜 깜짝 놀랐어서 그래. 우고가 진짜로 제가 그날 첫날이었어요. 일본 여행 갔을 때 첫날 이제 튀김집에서 술 많이 마시고 그러고 나서 뭐 인싸바 이거 생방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인싸바 가지고 칵테일들도 많이 마시고 우고가 그 상태에서 취했어요. 이미 취했는데 편의점에 들려서 음식들을 사면서 동시에 그 잭 다니엘이랑 위스키랑 콜라랑 섞어 마시는 잭콕이라는 술이 있거든요. 그게 캔으로 나온 게 있어. 그걸 더 사는 거야. 난 깜짝 놀라서 우고가 분명히 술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인데 아니 술을 더 사는 거야. 거기서 취했을 텐데. 그 이미 막 혀 꼬이고 난리 났는데 이미 술을 더 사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래 뭐 일본 여행 가지고 신나가지고 그럴 수 있지 우고도 사람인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각자 숙소 방에 들어간 다음에 한 30분 있다가 내가 우고 방에 갔어요. 마탱이가 가버린 거예요. 진짜로. 왜 갔냐면은 그때 우고가 샀던 당고가 있었어. 당고 포장해 놓은 게 있었어. 10개였나 9개였나 그래 해놓은 게 있었는데 자기가 막 나 맛 보게 해준다고 오라고 했었어가지고 내가 똑똑똑 했어요. 처음에 똑똑 했는데 열지도 않아. 그래서 똑똑똑 한번 해줘 우고 하고 물어봤는데 그제서야 문을 열더라고요. 그래서 문을 열어가지고 바로 뒤돌아서 아 왔어요 이런 얘기도 안 하고 바로 뒤돌아서 뭐 막 팔적으로 펑펑펑 뛰어가더니 침대에 딱 눕더니 음식들을 막 씹으면서 잭콕을 먹는데 아 미친 거야. 이미 뭐 음식을 먹는데 진짜 눈에 초점이 없어. 어딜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. 날 보는 것도 아니고 음식을 보는 것도 아니고 천장을 보는 것도 아니고 막 <laughs> 음식을 입안에 쑤셔 넣게 맛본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우고 왜 그래? 우고 미쳤어. 이거 카톡으로 애들한테 알려야겠다 해가지고 카톡으로 이제 보냈지. 단체톡에다가 님들 우고 지금 미쳤어. 진짜 개돌았어. 뭐 우리 분명히 방금 전까지 배부르게 음식들 계속 먹고 아 진짜 배부르다 더 이상은 못 먹겠다 이랬었는데 지금 컵라면 끓여가지고 뭐 야끼소바랑 당고랑 뭐 감자칩이랑 술이랑 이거 갑자기 혼자 졸라 먹고 있다고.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. 그때가 바프가 딱 끝났을 때였어. 거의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. 귀신이 들린 거지. 그냥 몇 달 동안 무슨 뭐냐 섭취하지 못했던 칼로리를 그날 밤 안에 다 섭취하려고 제가 눈이 돌아버린 거예요. 아 식기가 들려버려가지고. 근데 개웃긴 게 컵라면도 일단 끓여야 되는데 커피포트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계속한 거예요. 나 너무 이 진기한 그 광경을 보고 아 너무 왜 저런 행동을 하나 싶어서 우고 나 진짜 겁먹어가지고 우고 뭐해 이러지 않고 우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뭐가 문제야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이게 왜 안 켜져 이게 왜 안 켜진다 이거 왜 안 켜져 이러는 거야. 근데 보니까 커피포트 전원을 뽑아놓고 물을 끓이려고 하고 있었던 거예요. 커피 전원을. 그래서 내가 보고 우고 이거 전원 뽑아져 있잖아 <laughs> 했는데 아 뭐야 일본 커피포트 왜 이렇게 복잡해 이러면서 갑자기 뭐 이상한 방향으로 커피포트 꼽더니 막 그리고 에이 야끼소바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러면서 당고를 두 개씩 들고 입안에 넣고 쑤셔 넣으면서 막 꿀꺽꿀꺽 술을 마셔서 진짜 나는 엄청 놀랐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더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당고 하나만 몰래 훔쳐가지고 나왔어요.
그날 밤 또 우고 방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는 몰라요. 그때는 진짜 저는 무서워가지고 제 방으로 도망갔었단 말이에요. 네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진짜로 하나도 단 1%도 과장을 안 보탠 겁니다. 우고가 일부러 아까 전에 방금 통화했을 때 막, 아, 하야테님, 여러분들 하야테님 말하는 거 100% 다 거짓말이, 90% 거짓말이고요, 과장한 거고요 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아마 그렇게 진짜 모든 limit가 해제된 자신의 고삐 풀린 모습을 누군가한테 근 한 8년 동안 보여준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보여준 거라 두려웠나 봐요. 그 모습을 누가 봤다는 게, 그 목격담을 푼다는 것 자체가. 예, 그래서 예. 하지만 저는 어쩔 수 없어요. 본 걸 그대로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재밌는 얘기 들었으니까 1,000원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일본 갔을 때도 당고 먹고 쿠시카츠 먹고 자기 전에 저녁을 먹었는데도 당고를 6개를 먹고 그 일본 허니버터칩 그거 먹고 야끼소바 그 UFO 컵라면 먹고 거기 캔으로 있어. 원래는 잭다니엘이랑 콜라를 사가지고 둘이 섞어 먹어야 되는데 일본은 그게 편의점에 그냥 캔으로 있더라고요.
그래! 아니 졸라 배부른 상태에서 저걸 먹더라니까요?
그래서 그거 먹고 막 사이다 마시고 그지랄 하다가 바로 다음.
아, 제가 말한 그대로죠. 근데 저렇게 귀엽게 뭐 감자칩도 먹고 이거 잭콕도 먹고 당고 6개랑 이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그 광경을 한번 상상해보세요. 그 모텔방에서 혼자, 모텔은 아니지 호텔이죠. 좁은 호텔방에서 침대 한쪽에 음식들을 다 깔아놓고 분명히 방금 전까지 저녁에다가 주전부리에다가 그냥 안주들을 배부르게 개배부르게 먹고 온 상태에서 그거를 막 눈 돌아간 상태로 우걱우걱 막 씨발 감자칩 왼손으로 크게 집어넣은 다음에 오른손에 당고 두 개 쥐어가지고 입안에 너무나 아무나 맛있다 맛있어 이러면서 무슨 씨발 손오공 먹방 마냥 그냥. 아. 근데 저거를 그냥 귀엽게 푼 거죠. 말이 안 돼요. 무서웠죠. 전 진짜 무서웠어요. 난 진짜 그런 식기가 걸린 모습을 처음 봤어가지고. 그림판? 그래, 그림판으로 보여줄게요. 자, 우고 안돼 쓴 것만 구라요. 눈도 눈썹 눈썹. <laughs> 입이 졸라 컸어 그때 막. <laughs> 여기다가 술 벌컥벌컥 들이키면서. 자, 당고 어딨어? 아, 감자칩 표현이 씨발 여기서 야끼소바도 그려야 되는데 이거 눈이 한쪽 눈이 <laughs> 진짜 마탱이가 갔어. 아, 기다려봐. 눈동자가 좀 더. 아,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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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laughs> 이거예요. 이런 표정이었어요. 얼굴은 빨개져가지고 <laughs> 얼굴은 빨개져서 막 볼 막 올라와 있고 반반 옷은 실제로 입었어요, 님들. <laughs> 머리카락, 아 이거 뭐야? 아, 눈 빨간색이죠? 광기가 약간 돌았었어요. 이거예요, 이거. 이거였어요. 그때 당시 우고. 이거였어요. 그때 당시 우고가 이거였어요. 진짜 이런 상태로 제 앞에서 아, 이거는 조금 그나마 귀여운 버전이에요. 순화된 버전. 침 질질 흘리면서 <laughs> 자, 이랬었습니다. 제 앞에 보이는 우고의 모습은 저런 느낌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, 진짜 끔찍했어요. 이거 그림 갖고 싶으신 분? 이거 LA 월드에 올려야겠다. 식귀 들린 우고 일러스트 무료 배포. 됐다 됐다. 하야테가 목격한 식귀 들린 우고. <laughs> 예. 감사합니다. 많은 많은 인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카페 인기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